천육백구 년 조선의 공식 역사 기록에 남은 정체불명 비행체 사건입니다. 이게 왜 이렇게 흥미롭냐면요. 그냥 떠도는 이야기가 아니라 나라의 공식 역사서, 바로 그 조선왕조실록에 실려 있거든요. 근데 그 묘사가 꼭 요즘 우리가 말하는 유에프오 목격담하고 정말 비슷해서 미스터리가 더 짚어지는 거죠. 첫째, 이걸 단순한 유성, 그러니까 별똥별로 볼 수가 없어요. 움직임이 너무 이상했거든요. 오전에 나타났다가 오후에 다시 나타나서 북쪽으로 날아가더니 갑자기 둘로 쫙 쪼개졌대요. 심지어 그중 하나는 잠시 공중에 멈춰있기까지 했다고 하니까 휙 하고 떨어지는 유성이랑은 완전 다른 얘기죠. 둘째, 목격된 시간이나 범위도 상식적이지가 않아요. 이 현상이 무려 여섯 시간 동안이나 관측됐다고 하는데 몇 초 만에 사라지는 유성하고는 뭐 비교가 안 되잖아요. 게다가 강원도에서 큰 동이만하게 보일 정도였으면 바로 옆 한양에서도 당연히 보여야 했을 텐데 이상하게도 기록은 딱 특정 지역에만 한정돼 있어요. 결국 사백여 년 전 조선 하늘을 날았던 이 기이한 물체는 당대 최고의 지식인들도 설명하지 못한 채 역사 속 미스터리로 남게 된 겁니다.